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어린 양들아 두려워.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23장에 있는 말씀 읽겠습니다. 이사야 23장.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너희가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의 왕과 그 왕들의 지방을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로라는 나라 얘기예요. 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라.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참 많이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만 바라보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늘 다른 데를 쳐다보고 사는 거예요.
우리 애들을 키우다 보면 말이죠. 어렸을 때 엄마가 매일마다 밥 주고 빨래도 해주고 용돈도 주고 잘 돌봐주거든요. 근데 고맙다고 안 합니다. 근데 손님이 오셔가지고 1,000원짜리 하나 주고 가잖아요. 그럼 그 사람 굉장히 좋다고 그럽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랑을 베풀어주는 엄마나 아빠에 대해서는 별로 좋은 티가 없는데 누가 와서 돈 1,000원만 주면 그렇게 좋아할까? 그게 참 이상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참 많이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와서 뭐 조금 해주면 그걸 굉장히 좋아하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꾸준히 사랑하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높임을 받고 싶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를 원하셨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리는 기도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걸 안 하고 자꾸 주변 나라로만 눈을 돌린 거죠. 애굽이다, 구스다, 두로다, 시돈이다. 다른 나라들에 늘 관심을 가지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나라들을 하나 둘 치우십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두로와 시돈 그 중에 한 나라예요. 경고를 받고 무너질 거라는 얘기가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옵니다. 무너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막은 거죠. 믿음의 친구들이 옆에 있으면 참 좋아요. 같이 하나님 이야기 나누고 내가 받은 은혜도 나누고. 근데 교인들끼리 친하게 지내는 거 참 좋은 거예요. 근데 안 믿는 사람들하고 자꾸 친해지다 보면 믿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가만히 보면 그나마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은 그런 일이 별로 없는데 젊은 사람들일수록 세상 친구가 많아요. 20대, 30대일수록 예수 믿는 친구보다 안 믿는 친구가 더 많습니다. 안 믿는 친구가 더 많다 보니까 교회 얘기할 일이 없고 하나님 얘기할 일이 없고 세상 얘기밖에 할 이야기가 없어요. 애들 키우는 얘기, 돈 버는 이야기, 무슨 연예인 이야기, 뭐 옷 사는 이야기, 어디 가서 노는 이야기, 뭐 먹는 이야기, 밤낮 그런 얘기만 귀 속에 들어오니까 그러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게 되죠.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게 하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결국 그 친구들을 끊게 하실 거다. 어떻게 하면 그 친구들이 끊어져요? 떠나가겠죠. 무슨 싸움이 나겠죠.
사람끼리 잘 사는 게 참 좋은 것 같아 보여도 위험한 일입니다. 사람끼리 아무리 많이 모아봐야 지혜롭지 않아요. 길을 정확하게 잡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꼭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어리석은 백성들이 아무리 소리를 질러야 소용없습니다. 결정하는 사람이 잘 결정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지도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 그때 가장 행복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하고만 너무 친하려고 하지 마세요. 요즘에 텔레비 보고 세상의 흐름이 그냥 우리끼리 좋으면 되고 같이 놀러 다니고 뭐 다 우리끼리 밥 먹으러 다니고 그렇지 않습니다. 싸우고 무너지는 경우도 참 많이 있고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을 너희 모임의 중심에 모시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참 어려운가 봐요. 세상을 너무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근데 자녀들이 교회를 잘 안 나와요. 가만히 보세요. 그 주변에 예수 믿는 친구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잘 교회에 안 나옵니다. 두로라고 하는 땅이 이스라엘과 너무 친해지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게 됐습니다. 가만히 하나님이 보시니까 두로에게도 참 문제가 많아요. 대개 믿음의 길을 막아서는 사람들, 믿음의 길을 막아서는 친구들의 특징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첫째가 뭐냐면 사람끼리 충분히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걸 교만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이건 겸손이라고 그리고, 하나님, 당신이 안 계셔도 우리는 충분히 잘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을 교만이라고 그럽니다. 겸손하냐 교만하냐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냐 안 계시냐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하와가 왜 선악과를 따먹습니까? 하나님, 당신이 안 계셔도 우리는 충분히 잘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분명 하나님의 것인데 내 것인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죠. 하나님이 안 계셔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 교만이라고 해요. 두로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도 전염이 돼가지고 하나님 없이도 잘 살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살아가다 보면 충분히 그런 생각 들을 만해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잘 삽니다. 근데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오래는 안 간다는 거야. 오래 갈 것 같지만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렇게 너희들끼리 잘 살 것 같고 행복할 것 같지만 그게 오래 가지는 않을 거다.
요즘에 미국에 그 아마존이라고 하는 쇼핑몰이, 우리나라도 쇼핑몰 많지요. 인터넷 쇼핑몰, 또 홈쇼핑하는 거 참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나온 뒤로 백화점 매출이 너무 많이 줄고 있대요. 백화점들이 안 됩니다. 집에서 그냥 사니까. 롯데백화점, 그다음에 현대백화점. 옛날 제가 중학교 다닐 때는 미도파 백화점이 최고였어요. 미도파. 아주 대단했죠. 근데 오래 안 가잖아요. 계속 될 것 같죠. 삼성이 언제까지 갈 것 같으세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뭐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소니라는 회사가 테레비로는 세계 제1위 아닙니까? 근데 이 조그마한 대한민국에 테레비 1등 자리를 내줬습니다. 테레비 그러면 대한민국이 제일 전 세계적으로 테레비는 무조건 대한민국이야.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어디를 가도 대한민국입니다. 언제까지 갈 것 같아요? 오늘 신문 보니까 내년이면 중국이 1등을 할 거라고 그러네요. 오래 가지 않습니다. 자동차 판도가 바뀝니다. 미국의 디트로이트라는 도시에 가보면 거기다 포드나 이런 자동차 회사들이 있고, 포드 박물관이 있고 그런 데인데, 자동차가 미국이 제일이냐? 아니라 말이에요. 얼마나 오래 갈 것 같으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들끼리 잘 사는 거 좋다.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오래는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벨론 탑을 쌓습니다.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지요. 바벨탑을 열심히 쌓아가지고서 우리끼리 머리를 짜내서 우리끼리 잘 살아보자고 열심히 쌓았어요. 그거 쌓는데 수십 년 걸렸을 거라고. 근데 무너지는 데는 딱 하루면 끝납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친하게 지내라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게 그런 이유예요. 젊어서는 한 달에 뭐 500만 원도 벌고 1000만 원도 벌고 참 잘 번다고 그랬지만 하루아침에 수입이 끊어집니다. 몸이 건강하다고 참 자랑하고 다녔지만 하루아침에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어제 송재영 집사님 병원에 갔었는데 면목동에 녹색병원 중환자실에 누워 계세요. 지난주 주일날 교회 오셨었잖아요. 어제 그저께 교회 안 오셨어요. 근데 아침에 우리 이율 집사님이 태우러 가는데 문자 왔대요. 오시지 말라고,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의식은 있었다는 거잖아요. 정신은 멀쩡한 거라고. 그리고 어제는 병원에 중환자실에 가봤더니 의식이 전혀 없어요. 뭐 이렇게 주사 놔가지고서 못 움직이게 해놨대요. 뼈가 14군데가 부러졌대요.
언제 일어날지도 몰라. 온몸이 다 아프다. 그냥 뭐 어떻게 다쳤는지도 몰라. 아무도. 본인밖에는 아무도 몰라. 119에 실려가지고 병원에 왔다는 것밖에는 병원에서도 아는 게 없어. 왜 다쳤는지 뭐가 어떻게 됐는지 아무도 몰라. 어제 갔더니 친동생이 와 있는데 본인도 연락받고 이제 온 거래. 어떻게 다쳤는지 모른대. 송재영 집사님 핸드폰을 같이 일하는 동업자가 갖고 있더만 그냥만도 어떻게 다쳤는지 모른대. 하여튼 일하러 나갔다가 그렇게 됐대. 의류업 하셨는데 뭐 잠깐 남 도와주러 어디 갔다가 다쳤는지, 하여튼 사다리에서 떨어졌다가만 그러는데 한 14군데 뼈가 부러졌대요. 아픈 거요. 사고 나는 거 하루아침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자랑할 게 뭐 있어요. 그저 겸손할 뿐이죠. 하나님, 당신이 해주셔야 우리가 삽니다. 하나님이 호흡 주셔야 우리가 삽니다. 그게 우리가 늘 하는 얘기잖아요. 이 큰 병원들 있잖아요. 무슨 이동 삼성이다, 아산병원 이런 큰 병원들 중환자실에 면회하려면 참 힘들어요. 그게 큰 병원에 가 계시는 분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라 그런지 면회하려는 사람도 너무 많아. 그냥 쭉 줄 서 있어서 옷 갈아입고 갔다가도 금방 나오고 금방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가는 병원 있잖아요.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아주 꼬진 병원들, 그런 병원은요 중환자실에 면회 오는 사람도 없어요. <laughs> 참 이상해. 젊어서 아무리 유명하고 잘났으면 뭐합니까? 나이 들어서 아무 수입도 없고 아무도 찾아와 주지 않는 그런 외로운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마다 넘어질까 조심해라. 제가 참 이 말씀 좋아합니다. 껐덕대고 다니지 마라. 네가 한 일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거다. 그러니 늘 고개 숙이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하고 살아라. 두로가 이걸 못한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잘 살게 해주셨습니다. 1절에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배들이 그렇게 무역을 많이 했는데 이제 움직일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슬픈 거죠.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것도 없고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드렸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열국의 시장이.
두로는요, 천연 요새입니다. 군사적으로도 안정된 도시고요. 무역도 참 많이 일어났던 데입니다. 애굽에서 곡물을 실어다가 두로항을 거쳐가지고 다른 데 팔러 다니고, 그리고 얼마나 번쩍번쩍 했겠어요. 상인들과 애굽의 곡창으로 아주 부유했던 도시가 두로예요. 넉넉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고 편한 것만 찾아요. 넉넉해지면 쉽고 편한 것만 찾는 거 아세요? 없을 때는 불편해도 삽니다. 근데 있으면요, 쉽고 편한 것만 찾아요. 사람들이 그럽니다. 돈을 어지간하면 해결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사람이 나약해지기를 시작해요. 교육이 잘 안 됩니다. 4절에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여자들이요, 애기 낳으려고 안 하죠. 편하게 살아야 됩니다. 남자들도요, 애들 기르고 돈 들어가는 거 싫으니까 편하게 편하게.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합니다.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어요. 근데 당장 오늘 먹고 사는 게 좋으니까 편하게 살고 즐겁게 살고 놀러 다니고 우리끼리 살고, 그러다가 애도 안 낳아요. 청년들이 연약해집니다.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결혼도 안 하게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망하는 거죠. 쉬워요. 아주 쉬운 얘기예요. 양극화가 어마어마하게 심해집니다. 고통받게 될 거다. 너희는 슬피 부르짖게 될 거다. 너희가 건설한 옛날 희락의 성, 그 기쁨의 성이 다 무너지게 될 거다. 저는 이런 말씀을 읽을 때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얼마나 오래 버틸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 가면 그리 오래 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 혹시 편하게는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행복하지는 않을 수 있다. 감사가 없어지는 시대를 살게 될 거다. 다 해줬으니까 감사할 줄을 몰라요. 감사할 줄 모르면 교만해지는 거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청년들이 약해지고 여자들이 약해지고 아기를 낳는 사람이 없어질 거고, 그러다 무역이 점점 줄어들 거고, 그렇게 많았던 배들이, 그렇게 왕래하던 배들이 바다에 그냥 세워져 있게 될 거고, 그래서 그들은 슬퍼하게 될 거고, 희락의 도시, 그 유원지 같은 도시들이 이제는 무덤처럼 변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우리나라 생각이 많이 나요. 아, 큰일 났다. 교회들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사람 많던 교회들에 사람이 점점 없어져 가잖아요. 아, 이거 참 큰일 났다. 우리 정신 차려야 된다. 점점 편한 거 좋아하다 보니까 약해진 거죠. 강하게 길러야 되는데 약해진 거예요.
결국은 망하게 되는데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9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앞으로 잘 되실 거예요. 잘 되긴 할 건데 겸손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참 마음속에 이거 늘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아, 나보다 우리의 자녀들이 더 행복하고 잘 되겠다. 그렇지만 겸손해야 된다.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다. 이 교회를 향해서도 늘 이 생각을 합니다. 아, 잘 될 거다. 그렇지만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야 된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두로가 시돈이 이게 도시 이름들인데 다 무너지는데 그 도시들이 엄청났다는 거예요. 희락의 도시고 무역도 많이 했고 장사도 많이 됐었지만 결국엔 무너져 내리게 되고. 왜 그래요? 교만하기도 하지만 자녀 교육이 안 되고 청년들이 약해지고 젊은 여자들이 아기를 낳지 아니하고 그러다 결국은 도시가 점점 망해질 거라는 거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오늘날 얘기하고 어쩌면 이렇게 똑같은지 몰라요. 양극화가 심해질 거라고 그러잖아요. 지금 미국이요. 백인, 오늘도 신문 보니까 백인 경찰이 흑인을 쏴서 흑인이 죽었다고 또 막 뉴스 나오고 막 그러더만, 흑인들이 왜 그렇게 불만이 많을까? 흑인들이. 백인들은 왜 흑인들을 무시할까? 옛날 노예였기 때문에? 아니죠. 그건 옛날 얘기고 2016년은 노예가 아닙니다. 근데도 왜 그렇게 흑인들은 불만이 많을까? 저 사람들이 우리의 조상들을 괴롭혀서? 아닙니다. 그 백인들, 흑인들 역사의식 그렇게 없어요. 역사의식 갖고 계속 우기는 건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나 일제시대 뭐 얘기. 지금 미국 사람들은요, 역사의식보다는 돈 중심 사회거든요. 자본주의잖아요. 누가 돈이 많으냐? 백인이 돈이 많아요. 흑인과 백인의 재산 소유 비율이 7대1 될까? 8대1 될까? 그 정도입니다. 예를 들면 백인들이 한 7억 원을 가지고 있으면 흑인들은요 1억 원도 못 갖고 있어요. 자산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납니다. 그게 싫은 거야. 그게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이, 노동자들이 왜 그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은요 큰 불만 없습니다.
양극화, 결국 이것도 세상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될 거다. 부유하게 됐을 때, 내가 많이 가졌을 때 겸손한 사람은 그렇게 욕 안 먹습니다. 많이 있을 때 거만해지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래도 오늘 두로의 멸망 원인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표현하고, 너만 교만하면 되는데 내가 교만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꼬드낀 거죠. 그래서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잘 살 수 있다고 착각하게 된 거죠. 2016년 이 8월을 사시면서 잘 살고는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당신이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우리를 인도해 갈 수 있을 겁니다. 이 고백이 끊어지지 않는 겸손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이 교만해서 삽니다. 사람끼리 뭘 노력하면 될 수 있는 것처럼 과학을 믿으며 삽니다. 하나님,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는 두로를 봅니다. 애굽이, 구스가 그렇게 무너져 내립니다. 하나님, 우리 살면서 절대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에게도 영적인 비밀을 가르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자녀들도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일 줄 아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